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도 시작됐습니다. 하루가 시작됐습니다. 초필살 이제 옷을 꺼냈습니다. 이제 이거 입으면 안 춥거든요. 옷이 화면을 왜 이렇게 뿌였노? 어제 이제 친구랑 1시간 한 15분 통화한다고 잠을 늦게 잤어요. 잠을. 친구랑 이제 통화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제 서로 사는 얘기 하면서 하소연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는 1시간 15분 동안 통화를 해가지고 전화 끊으니까 그 12시인 거야. 그래가지고 바로 잠이 안 와서 한 30분 정도 유튜브 보다가 이제 한 12시 반 넘어서 좀 잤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꽤 힘들더라고. 그래서 그래도 잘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출근하고 있습니다. 네. 오늘은 어떤 운동을 할지, 일단은 제가 지금 정한 거는 이제 스트렝스 프로그램이 저번 주부터 이제 다시 시작을 했는데, 어제는 이제 백 스쿼트를 했는데, 이제 저번 주는 3개씩, 이번 주는 4개씩 하거든요. 근데 백 스쿼트 하니까 역시 이게 안 하면 안 돼요. 계속. 그래서 골고루 해야 돼요. 골고루. 골고루 해야 됩니다. 심폐지구력 운동 안 하면 또 금방 떨어지고, 스트렝스 운동 안 하면 또 금방 떨어지고, 뭐 물론 이게 뭐 컨디션 차이도 조금 있긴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계속 꾸준히 조금 체계적으로 훈련을 해야 이게 그 능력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안 잊어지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해야 되는데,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 이렇게 이제 스트렝스 운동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, 화요일에는 백 스쿼트, 목요일에는 데드리프트, 금요일에는 뭐 프론트 스쿼트 아니면 오버헤드 스쿼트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, 이제 트레이닝 가닥을 계속 잡아야 됩니다. 계속 이게 예전에는 이게 프로그램을 뭐 이게 어디서 다운 그 프로그램 받아서 운동을 했고, 지금도 아는 형한테 받고 하고 있는데, 이게 계속 뭐가 조금 저한테 맞춰서 해야 되는 거라서 이게 계속 지금 갈팡질팡을 하거든요. 어느 날에는 내 마음대로 했다가 어느 날에는 프로그램 따로 대로 했다가 이렇게 해서 좀 뭔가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얼굴 뿌였네 지금. 지금 근데 닦으면 되는데 닦을까요?
아, 똑같네요. 아, 조금 낫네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프로그램을 조금 좀 체계적으로 해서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유산소성 운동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달리기라든지. 근데 제가 신발을 안 들고 와가지고 달리기는 한번 상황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냥 그 메트콘 crossfit 할 때 신는 신발이 있거든요. 그거 신고 하면 조금 불편해가지고 그거는 좀 그거 신고는 달리기를 좀 하기 힘들어가지고 제가 원래는 운동은 그걸로 하고 <coughs> 달리기 할 때는 러닝화 신거든요. 근데 달리기는 확실히 러닝화를 신고 해야지 나은 것 같습니다. 그거 신고 하면 그 신발 자체가 crossfit 신발이 조금 무거워가지고, 왜냐면 역도 기능도 걔네들이 잃으면 안 되니까 좀 신발 좀 딱딱하게 만들고 달리기 할 때는 조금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어제도 저녁을 일찍 먹었거든. 한 6시 반 정도에 먹었는데, 아니다, 6시 반, 한 20분 정도에 먹다. <clears throat> 먹었는데, 라면을 먹었거든요. 라면에 밥 말아 먹거든요. 그러니까, 뭘 먹냐가 좀 중요한 것 같은 게, 그거 먹으니까 속이 진짜 좀 더부룩한 거예요. 일찍 먹었는데도 전 괜찮을 거라 생각했거든. 이게 일찍 먹으면 조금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, 그 뒤에 과일을 먹긴 먹었지만, 일 마치고 와서 좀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, 지금 약간 속이 더부룩하네요. 거기다가, 어제는 좀 집 청소를 한다고 라이브 방송을 못 켰는데, 이제 다시 라이브 방송을 좀 켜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실은 지금 좀 잠이 좀 많이 오긴 오는데, 일단 첫 수업을 하고 밥을 좀 먹고 조금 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회복을 해야지 나중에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네, 회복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씨, 왜 이렇게 좀 이제 중간중간에 저도 꽤 회복에 조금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낮잠을 자거든요. 어제 같은 게 좀 많이 잔 것 같아. 근데 씨, 왜 이렇게 회복이 안 되나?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.
아무튼 그 대회 나갔다 와서 제가 느낀 게 많다 했잖아요. 그 마음 잊지 않고 <laughs> 다시 그 마음 생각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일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은 수업은 오늘 오전에 다 몰려 있어가지고 오전에 몰려 있고 나중에 오후에는 수업이 한 개밖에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전에 일을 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저는 수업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하고 영상 켜겠습니다 하고 바로 화면이 팍 이렇게 돌아가더라고. 그거를 어떻게 캐치를 할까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딱히 막 방법이 없는 것 같다. 일단은 나중에 밥 먹으러 갈 때 다시 영상을 켤게요. 요즘에는 이제 건강하고 괜찮은 밥집을 찾았기 때문에 요즘 아침에는 계속 그걸 먹거든요. 그걸 먹을 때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뵙겠습니다.
아, 정말. 바로 걸리고. 애 울고 있다. 아, 이제 하나 했을 때, 야, 둘 있을 때마다. 둘을 키워. 오전에 맨날 키우다가 애 그만 보내고 우리 바로 재우고 똥쟁이 바위만 마셔봐. 근데 하원도 시켜야 돼. 그럼 애 막 다시 예비 할아버지 친할매 친할배 외할매 외할배 팔수.
외할머니하고. 맞아요. 그럼 참 좋은데.
근데 그것도 이제 보다 보고.
나도 근데 좋아하실 것 같아. 그래서 경기도 맨날
나 못하겠다면서 처음에 헛박질. 난 못 먹겠다고. 내 그래도 이제 하나 없네 미안해.
좀 많이.
야, 그거 먹어. 쌤이 그대로 하니? 에? 알아요?
거의 살살 막 시켜.
근데 그 겨우 가는 것도 진짜
일이다.
이번에도 수술하자마자 바로 선생님 물 마셔도 돼요 이제. 그래서 지금 전문하고 전문하고 병행인데 그 대학교에 있는 그거를 그대로 병행했는데 지었는데 그 병원이야. 근데 내 지금 했는 동생 병원이
동생병원
남자 쌤인데 몰라 이쪽에는 약간 남자 쌤 혈관이 다 지워놓고 수술했어. 뭐 이래 하고 썼는데 나중에 막 얘기하다 보니까 뭐 언니도 뭐 이상하시고 딱 떼준 거야.
아니, 혈관이 딱 다른 그
쉽지 않은데
와,
내가 내가 찍어도 사이가
수술할 때도 괜찮지?
이거는 하기 싫었는데 아 수술하는 걸 볼 자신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내 수술방 여친구 있었거든. 그래서 재워줄까 이러면 어 재워줘. 내 볼 자신이 없다. 왜냐면 이게 기분 이상하거든. 하반신 마취했으면 이 다리.
아, 진짜.
옮기고 이러면 안 되면
아, 너무 힘들어. 나 안 그래도 재훈이랑 거기 가고 싶어.
그럼 새해 맞지 않을까?
이래 다 할 수 있어?
음,
그렇겠네.
그렇지 생각해.
다 먹어봤거든, 나도. 나도 괜찮다고 하던데 너무 맛있어.
하고 다니는
생각나니까.
생각했다고 예전에 너무 빠르다. 어떤데? 그러면 안 된다니까. 봐.
아,
막 모아놨다가 실행하잖아. 나는 뭐 내가 하는 거 아니니까.
어, 몇 원? 어떤 거?
아니 지금 그냥 따라가고 있어.
아, 너는 한번 3개월 3개월씩.
한 달 지키네.
아씨.
너무 빨리 했네.
아이씨.
아우 씨.
네, 라방 한다고 아우씨 술을 먹더만 얼굴이 빨갛네요. 오늘 좀 그거 수업 끝나고 이제 그 집에 와서 이제 밥을 해 먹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밥을 시켜 먹었어요. 웬만하면 안 시켜 먹으려고 제가 다짐을 했는데 오늘은 좀 진짜 좀 밥을 할 정도의 컨디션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운동 진짜 많이 했거든. 그래갖고 좀 밥할 힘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열정 돼지국밥을 먹으면서 사케를 좀 한 4잔 정도 먹었더만 얼굴이 붉었네요. 오늘 운동은 이제 5km 달리기, 5km 달리기를 했는데 보통 제가 한 22분에 이제 실내 트레드밀에서는 끊었는데 22분대에 그 무동력 트레드밀이 제일 힘들거든요. 야외에서 하는 것보다 무동력에서 하는 게 좀 힘들어요. 근데 그래도 좀 한 25분, 한 26분 정도 걸리는데, 근데 오늘은 좀 뛸 힘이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마 한 거의 32분 정도 걸렸습니다. 5km 뛰는데 거의 뭐 걸었죠. 그렇게 해서 5km 정도 달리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조금 몸 좀 풀다가, 오늘 운동을 뭐 했냐면 2단 뛰기 200개, 그리고 스쿼트 스내치 100개, 63kg, 한 135파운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2단 뛰기 200개를 했는데 진짜 45분 57초가 걸렸습니다. 45분 57초. 45분 57초 동안 끝까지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총 운동한 거는 거의 1시간 20분 정도 됐죠. 그렇게 됐는데, 제가 중간에 이제 원래 제가 좀 뭐 100개, 200개 뭐 이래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약간 노가다 같아가지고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좀 못하는 동작으로 운동도 운동이지만 멘탈 트레이닝을 좀 하자는 의미로 좀 싫어하는 개수로 했습니다. 이게 스쿼트 스내치 100개가 진짜 힘들거든요. 그래서 지금 거의 45분이 걸렸잖아요. 그래서 좀 그냥 중간에 진짜 한 30개 하니까 안 하고 싶대요. 근데 에이, 그래도 100개까지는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결국에는 끝냈습니다. 끝나고 나니까는 또 잘했다는 생각도 들고, 역시 그냥 끝이 중간에 과정은 너무 힘든데 끝은 항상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그래서 오늘 운동은 한 이 정도까지만 했고, 내일은 이제 데드리프트랑 런지랑 턱걸이 위주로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 정도만 하도록 할게요. 네, 앞에 또 출근할 때 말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영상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운동 영상은 이 정도만 찍고 내일 또 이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일도 운동 열심히 할게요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